오늘 저는 주신 말씀을 가지고 제자를 부르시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독일의 어느 마을에 자기 아버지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유대교 신앙 가진 부모님은 열성 있는 신자였기 때문에 안식일이 되면 회당에 가서 참석하는 경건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뿐만이 아니라 자녀들도 그렇게 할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다가 그의 가족들이 이사를 하게 됐는데요. 새로 이사한 마을에는 유대교 회당이 없고 루터교 교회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다음 주부터는 유대교의 전통적인 신앙을 포기하고 루터교 교회로 출석하자고 했습니다. 갑작스런 아버지의 태도에 그의 아들이 물었습니다. 왜 교회를 옮겨야 하는 이유를 물었는데 그때 그 아버지 답변이 이렇습니다. 우리 사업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라고 답을 해 주었습니다. 아버지의 답에 실망한 이 아들은 신앙에 대해 의심을 하게 되었고 일평생 동안 그 의문이 자신을 괴롭혔습니다. 후에 독일을 떠나 영국으로 건너가서 자신의 사상을 총정리한 책을 저술했는데 그 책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했습니다. 둘째는 인간의 양심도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종교는 아편이라고, 아편에 불과하다고 단정을 해버리고 공산주의를 제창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칼 막스입니다. 부모님의 위선적인 종교 생활이 이 지구촌에 얼마나 무서운 재앙을 초래했는가를 우리가 잘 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위선적인 신앙이 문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은 뭡니까? 참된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위선적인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요? 그 위선적인 신앙은 자신에게 고정하는 신앙이 바로 위선적인 신앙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도 열심을 믿는 이유가 뭐냐면 그것이 바로 주님을 위한 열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한 열심이거나 나의 이익을 위한 열심을 내게 되면 이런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교훈으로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도가 된다는 것, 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다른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더 의지하고 주님만을 신뢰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이 과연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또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본문에서 두 가지로, 세 가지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회개의 필요성을 역설하시는 예수님입니다. 17절인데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이전에 세례요한 외친 것 똑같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회개를 선포했겠습니까? 그 이유는 그만큼 죄가 무섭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하나님 없는 곳에 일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은 첫 번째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은밀한 죄를 짓고 하나님이 금하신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하나님 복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죄는, 죄의 습관은, 죄의 습성은 단칼에 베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가 중요한 것입니다. 회개는 무엇입니까? 회개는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태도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내가 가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고자 하는 곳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가는 것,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죽어서만 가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 천국을 우리가 맛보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첫 관문이 뭡니까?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3장에 보게 되면 세례요한이 세례를 베풀 때 많은 백성들이 몰려오지 않습니까? 그때 세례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무리들이 묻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물을 때에 세례요한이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요. 세리에게는 부과된 것 외에 거두지 말고, 또 군인들에게는 사람들에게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뭘 말할까요? 회개는 구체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잘못된 삶의 부분을 우리가 뽑아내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회개는 나를 살리는 것입니다. 회개는 우리 가정을 살리는 것이고 우리 교회를 살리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민족과 세계와 열방을 살리는 것이 뭐냐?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사함 받아야만 하는 죄 있는 사실을 하나님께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제자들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18절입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님이 친히 갈릴리 바다를 다니시다가 두 사람을 봅니다. 그 사람 누구입니까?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 네, 그들은 지금 바다에서 그물로 고기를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뽑은 사람들을 보게 되면 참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부족한 사람들인 것 같기도 하고 미천한 사람들인 것 같기도 한데, 주님은 그들을 통하여 세계 열방에 복음을 전할 자로 주님이 뽑으시고 주님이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헤롯 왕궁의 지식을 가진 사람들, 배운 사람들, 외모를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가장 변방에 가장 나약한 사람들을 예수님이 12명의 제자로 뽑으신 것입니다. 고린도서 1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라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미련한 사람을 택하셨습니까? 이유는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게 하기 위해서 미련한 사람을 뽑으셨고, 세상에 약한 자들을 뽑은 이유는 뭐냐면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많은 경우에 자신이 가진 지식이나 명예나 업적들이 많은 분들이 자기가 쌓은 것들을 잘 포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세상에 쌓았던 업적을 교회 안에서도 행사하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앙이 좀처럼 잘 자라지 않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 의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업적, 명예나 세상 것들이 오히려 자신의 신앙의 걸림돌이 된다는 말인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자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자랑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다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죄인이냐면 우리는 모두가 다 벌거벗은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방법을 찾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찾습니다. 부족한 사람입니다. 연약한 사람이지만 그 사람을 통해서 훈련시키셔서 그를 정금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게 되면 사울이 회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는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는데 가장 선봉장이었어요. 그런데 그 선봉장이었던 사울을 하나님이, 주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다메섹 가까이 갔을 때에 빛이 그를 둘러 비춥니다. 소리를 듣게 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보지 못하는 거예요. 3일 동안에. 그런 모습으로 다메섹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했습니다. 누가 택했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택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울을 사울로 쓰지 않으셨습니다. 사울을 바울로 만드셨어요. 낮은 자로 만드신 다음에 그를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성경을 쓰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릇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복음을 듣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교회를 알게 하셨습니다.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바로 주님의 그릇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도 한쪽으로는 세상 것 원했지요. 명예도 원하고 부귀도 원했습니다. 인기도 원했지만 예수 믿고 난 다음부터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마음, 영원한 마음, 썩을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눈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것에 모든 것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통해서 뭘 깨닫습니까? 이 땅이 전부가 아님을 분명히 깨닫는 거예요. 이 땅은 잠시 왔다가 잠시 떠나는 거예요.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은 어디입니까? 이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잠시 기회를 주신 이 땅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게 되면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사명자가 되기 위해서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19절인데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사명을 맡은 자들이 먼저 할 것이 뭐냐 하면 주님을 먼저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주님이 안 보이십니다. 오늘 이 시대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따라갑니까? 우리는 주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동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가는 곳으로 따라갔기 때문에 기적을 보았습니다. 이적을 보았습니다. 말씀을 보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고침받는 걸 어떻게 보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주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축복의 삶을 살게 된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놀라운 계획들이 우리 실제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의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주님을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주님이 누구신가? 주님의 사랑, 베푸시는 모습, 온유한 모습, 겸손한 모습 다 배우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수아를 보게 되면 여호수아는 모세의 몸종의 시종에 불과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모세와는 정 다른 사람이었어요. 모세는 영적으로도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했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던 사람이었어요. 여호수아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를 보게 되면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다 실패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입성을 하게 된 거예요. 어떻게 여호수아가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그 수많은 사람도 이끌고 모세는 하지 못했던 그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모세를 통하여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여호수아가 가장 가까이서 가장 많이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출애굽기 4장 보게 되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갈 때도 여호수아와 함께 올라갔습니다. 이건 뭘 말합니까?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 살아갈 동안에 우리가 우리 후손들에게도 복음의 빛을 분명히 보여줘야 되고 또 우리 가족들이나 이웃들에게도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살아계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히 우리가 보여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라가야 주님 약속하셨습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따라가는 길 쉬운 길 아닙니다. 험로입니다. 어려운 길입니다. 힘든 길입니다. 눈물 나는 길입니다. 아픈 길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 길을 가시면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어부들이 고기를 잡는 모습을 보게 되면 천차만별입니다.
바다에 수많은 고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갈치를 잡는 방법과 문어 잡는 방법과 또 오징어 잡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여러분, 참치를 잡을 때 보면 큰 배를 가지 않습니까? 원양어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치를 잡는 배에는 헬기가 있어요. 참치를 잡으려고 그 배에 헬기를 두고 헬기가 참치가 어딘가를 둘러보고 참치가 있는 곳에 그물을 내리고 고기를 잡는 것입니다. 선장을 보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까지 고기를 잡았던 수첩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또 하나 뭐냐면 물때입니다. 물때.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이 고기 잡는 분들은 물때를 늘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에 바다로 나가는 경우들이 많은 이유는 뭐냐면 새벽에 나가야 그 물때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또 하나 뭐냐면 어탐이라고 해가지고 지금은 기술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탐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탐기를 보게 되면 바다 밑에 어떤 종류의 고기들이 얼만큼 있다는 게 다 기록이 나와요. 그래서 어탐을 보고 여기 자기 원하는 고기 있다면 그곳에다가 그물을 내리는 거예요. 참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바다에는 수많은 사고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뭐냐면 바다에다 안 보이는 바다 밑에다 그물을 던지게 되니까 그물이 많이 찢어집니다. 그물이 찢어지면 고기를 못 잡지 않습니까? 수많은 일들이 많습니다. 어떨 때는 아예 그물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아예 항구로 회항하기도 합니다. 뭘 말합니까? 고기 잡는 것도 수월하지 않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혼을 건지는 것도 결코 수월하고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은 천국과 지옥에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이 땅의 전부인 줄 알아요. 이 땅의 즐거움, 재미, 쾌락의 전부인 줄 압니다. 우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닌 것을 우리가 그들에게 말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요. 성경에 보게 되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만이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어렵다는 것이 그만큼 힘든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을 건지는 것이 물론 쉬운 일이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궁극적으로 해야 될 그 일이 뭡니까? 바로 영혼을 건지는 일인 것입니다. 20절 말씀 보게 되면 저희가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안드레는 즉각적으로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겠습니까? 이 말 영적 의미는 예수님보다 더 의지하고 기대는 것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만 의지하는 마음으로 따랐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주님을 따르지 않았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갈릴리 바닷가에서 평범한 어부로 살다가 평범한 어부로 인생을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주님을 따랐기 때문에 2000년 지난 지금까지도 오늘 우리들에게 영적으로 얼마나 많은 교훈과 도전을 주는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너무나도 평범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우리가 오늘 결정을 하는 것이 우리의 수백 년 뒤에, 수천 년 뒤에도 우리 후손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영적으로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므로 우리의 결정은 언제나 믿음의 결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바라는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21절 말씀 보게 되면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여기서는 주님 명령에 배와 부친을 버려두고 주님을 쫓았다라고 했습니다. 뭘 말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믿고 따르는데 장애가 되는 것은 우리가 버려야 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마음, 재물과 명예, 지식 다 버리는 거예요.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따라가야 주님이 원하는 제자의 삶을 살게 되고 그 제자의 삶을 통해서 영원히 구원받게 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예수를 믿기는 믿지만 우리가 여전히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방법, 인간적인 계산을 우리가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에요. 인간적인 방법도 아닙니다. 인간적인 계산도 아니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계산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잘 믿는 것, 주님을 잘 따르는 것은 뭘까요? 그것은 우리가 삶의 현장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주일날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이, 매일매일의 월화수목 금토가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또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을 당당하게 밝힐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믿는 예수님을 우리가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뭡니까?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우리가 유튜브를 보니까요, 한국에서 한국학 역사 강의로 소위 일타 강사라고 하는 분이 이제 방송에 나왔어요. 그분이 이제 일반 방송에도 나오고 또 기독교 방송에 나왔는데, 기독교 방송에 보면 일반 방송에서 할 수 없었던 신앙의 문제를 그분이 이제 간증을 했던 걸 제가 보았는데요. 네, 그분의 인생 스토리 똑같습니다. 인기 최고의 정점이 있을 때 여러 사업을 해보니까 그것 때문에 다 망한 거예요.
그 빚이 엄청난 빚을 지고 다 망하게 돼버린 거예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많은 빚을 지고 정말 사면초가 아무것도 없는데도 있는 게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 근데 그분이 강의를 짤로 보면은 내용을 가만히 보면은 성경에 있는 말을 많이 해요. 성경에 있는 말을. 제가 그때 그분의 짤을 보면서 저분은 교회를 다녔거나 지금도 교회를 다니는 것 같다는 생각했는데 마침 제가 보니까 그분이 지금도 참 독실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나라에서도 제일 유명한 그 분야에서는 최고의 강사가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들, 난관들이 참 많았지만 순간순간에 그분이 마음속에 뭐냐? 하나님 말씀이었어요. 하나님 말씀. 지금도 말씀을 읽고 지금도 말씀과 함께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 간증을 그분이 했습니다. 어째 그분만의 간증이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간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뭘 말합니까? 삶의 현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삶의 현장 찾아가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따라, 주님을 어떻게 영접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삶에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다 소중한 것입니다. 다 귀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맡겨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가정 왜 귀합니까? 하나님 주신 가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생애가 왜 귀합니까? 우리가 인간인데, 죄인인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들에게 맡겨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우리 교회가 귀합니까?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이 땅에 새 교회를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게 되면 부자에게 나오지 않습니까? 부자는 관심이 뭐냐면 밭에 소출이에요. 소출이 많으니까 계속 창고를 짓는 일들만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계속 생각합니다. 성경에 이렇게 얘기하는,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라고 했어요. 왜 하나님이 이 사람을 어리석다고 말을 했겠습니까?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시간이 남아 있습니까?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뿐만 아닙니다. 주님이 주시는 부름에 우리가 얼마나 반응하고 살아가십니까? 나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예수를 믿고, 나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생각하고, 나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복된 소식이 증거되고 있는가를 하나님이 지금 저 여러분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니엘 말씀 보게 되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만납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우리 주위에는 강도 만난 이웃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9월달입니다. 날씨도 선선해졌습니다. 이런 하나님 복된 사명자로 부름받았는데 이 일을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하시고 날마다 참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